뭐야? 안 돼, 오늘 학교 가야 된다니. 하지만 이미 집이지로. 놀이.
계란이 왔어요.
끝에서. 뭐야? 선생님이 못생긴 선생님이. 나는 미스 애니 드론을 짜증나게 하지 않을 것이다. 선생님 저 왜 밀어요? 아, 뭐야? 선생님 얼굴이 빠잖아. 빠떼요. 잠깐, 이게 뭐지? 혜성아! 이게 뭔지 알아? 눌러볼래? 어! 미친. 너 왜 나랑 반대로 가냐? 안 돼. 선생님이 날 쫓아오는데. 센세. 네잉 센세.
개들이네, 진짜 개들이네.
네잉 센세. 네잉 센세. 네잉 센세.
네 얼굴에 그때 바보가?
이지 까까브로 맨.
뭐 먹을까? 아이스야.
I believe I can fly. 아, 장난치다가 소리 좀 낮춰. 저작권 걸려.
Easter egg.
혜성아, 좀 빨리빨리 가! 이건 김혜성이 밀었어.
죽었대요.
기다려. 너 그럼 화면에 안 나온다.
계란이 와다시.
두두두두두.
안녕.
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.
아, 이거 미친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.
후후. 이지 까까 부로.
이지 까까 계란이 까까야. 야,
똥꼬에 찔렸어.
누나 때문에 나 뒤졌어.
기억 다시. 혜성이가 밟아서 죽었어.
아! 다시 에바잖아.
혜성이가 나 팀 킬 했는데 맞아?
어.
안 돼, 죽었어. 다시 해.
키메성은 누나 왜 이렇게 늦어?
집중.
너 늦으면 누나 남아서 수학 공부해야 되는 거 몰라?
아, 너무 끔찍해. 어우, 여기 선생님들 이상하셔.
근데 선생님 솔직히 해서 교장 선생님 얼굴 빨갛지 않아?
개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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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빠. 이지 까까 브로맨. 김혜성. 김혜성.
해상키 싸도스야.
체육관이다. 저쪽으로 나가야 돼.
계란이 와다시.
아, 씨발. 아. <laughs> 이거 모자이크 해주세요. 아, 어차피 내가 편집하지. 진짜 당황할 때 나오는 말. 씨발.
누나 나 뒤질 것 같아.
자동차. 세계에서 제일 오른 이발 자동차.
너 쌤아!
냉 센세.
나 했는데 누나, 나 쌤 있잖아. 누나 쌤 발 없는데?
아, 여러분, 제 팔이 왜 이러냐면요. 제가 잘못 색칠했어요. 이 똥냄새 어떻게 피해?
됐구나. 역시 누나야.
뭔 나야.
아니, 꼼수 너 다 막혔는데?
아.
씨발, 씨발, 자동차?
아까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나?
씨발, 자동차?
바로 깼는데? 아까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다. 아우, 수업 시간에 몰래 먹는 과자 개꿀맛. 근데 여러분들은 수업 시간에 몰래 먹은 적 있으세요?
예, 저 옛날에 친했던 친구는 껌 먹었어요. 몰래.
네, 저도 먹었어요.
근데 들켰어요.
저도 그런 거 먹었어요. 지금 화면을 좀 더 어둡게 해놨거든요. 편집으로. 왜냐하면은 실제가 어두운데 여기서는 너무 밝아요. 여러분, 그래서 제가 몰래 먹었는데 쌤이 몰랐어요.
만약에 알면 바로 조작 스매싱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이제 밝기를 켰어요. 어우, 해서, 우리, 꾀꾀?
우리 새끼들 조심하세요.
깜짝아. 꾀꾀기 앞에서 나온 걸로 아는데. 꾀꾀 새끼.
까까까까기.
아, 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. 아, 앞으로 가야 되나? 아닌데? 으악, 깨깨 새끼. 얘 앞으로 계속 가볼게요.
존나 느리네.
씨발, 막다른 길. 아, 여기 있다. 오, 겨우 왔네.
지금 내 말했거든?
어.
누나, 이거 움직일 때가 누나 이거 점프 뛰어야 될 것 같은데?
응? 뭐야.
누나 지금 어디한테?
아니, 여기 머니가 있어? 이쪽? 뭐야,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화면에 뭐가 있다는 거지? 아, 사다리 여기 있고. <laughs> 사다리로 가야 되구나.
누나 탈출했어.
혜성아, 이쪽.
누나 드디어 탈출했어.
어우, 저기 찔리면 뒤지겠다.
너 탈출했어?
아니.
어디 그만 탈출했어?
탈출했어. 혜성아, 이리 와봐.
나도.
여기 뭐라 써져 있는데.
뒤질 것 같은데, 맞으면?
I'm sorry.
아, 발냄새!
씨발, 열어줘.
씨발, 씨발, 자동차.
어우, 문 왜 이렇게 세? 자, 점프. 아, 점프. 점프.
아, 누나 이거 일바야!
누구세요? 혜성아, 내가 먼저 가버릴게. 아니다, 기다리는 게 더 낫겠다. 이제 저기 위에서 회전하는 회오리가 나오겠지?
아, 누나 이거 이봐야!
그냥 쉽다고. 그냥 나 먼저 갈래.
내 크기 때문에 이거 안 된다고.
아니, 크기가 따지는 게 아니라 그거 크기 조절 돼 있어. 그냥 너가 느린 거야. 그냥 스윙 하자마자 가야 돼.
탈출했어, 겨우.
예술 수업? 와, 재밌겠다. 나는 한때 나는 미술을 전공했다는 사실. 이놈을 죽여버릴 거야, 버릴 거야, 뭔.
누나 뭔 소리, 누나 바보잖아.
파파파파파 토키토다. 토키토도 있다. 귀엽지, 귀엽지, 토키토 무이치로도.
못생겼는데 그저 귀엽는데?
지금 무이치로 팬들한테 내가 말할 거야.
아, 미안해요. 장난이고요. 저 미션 좋아해요.
뭐야, 문. 아! 이런! 마네킹을 패세요? 오, 씨발.
이름
자동차.
자동차. 이거 아닙니다. 누나 원펀맨 아니야? 원펀! 아, 좀 여자라고.
오, 누구세요? 이것도 좀 어둡게. 이지가 가브로맨. 이쪽으로. 아!
누나 우리 탈출했어.
이제 곧 있으면 센세가 우리 따라올 거야. <laughs> 그거 맞아?
어.
맞네. 우리 어디?
누나 좀
오, 센세!
나 선생님 안타까운 점 한 개 알려줘? 누나의 발모가지 없어. 누나 그래가지고.
여러분들 욕 아니에요?
아, 이거 안 가는 거네. 나 무조건 이거 레이저 피해서 가야 돼. 저쪽 문으로.
아, 여기로 안 가는 거 맞잖아, 씨. 그냥 앞으로 쭉. 뭐 하는 짓이야, 혜성아. 계단을 그렇게 내리면 나쁜 학생이야.
얘 탈출했다. 뭐야, 급식실인데?
이제 급식, 아주머니. 로보트 77.
뭐야,
오씨. 우리 어디로 가야 돼? 아, 먼저 따돌려서 저 앞으로 가는 건가? 핑크색 밟지 마, 느려진다. 어우, 듣기 싫어. Shut up!
아, 좀 다.
이지.
<laughs> 걸렸어. 이런 망할 놈.
혜성이 아직도 쫓기는. 와, 좀 심각한데?
누나 솔직히 누나 핑크색 밟으면 죽어?
아니, 핑크색 밟으면 느려지는데. 지금 제가 보는 시점에서는 완전 엄청 어둡거든요? 근데 여러분 시점에서는 밝을 것 같아요. 지금 한 손으로는 핸드폰을 들고 있습니다. 어때요? 그리고 다른 한 손으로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핸드폰을 지탱해주는 건 내 튼튼한 다리다. 또 우리 꾀끼기 새끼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쪽에서 우리 깨끼 새끼가 아니라 담임선생님 나와.
담임쌤 그럼 죽는 거 아니야?
<laughs> 누나
담임쌤이 아니라 AI지. 뭔 담임쌤 드립이야. 좀 어둡게 만드시죠. 점프하면 더 빨라진다는. 야, 녹졌는데? 녹진. 난 수영장 싫어하는데. 뭔가 무서워.
뭔가 누나 같아, 역시. 누나 사다리 왜 안 타죠?
어디로 가야 돼? 엄마? 안 되는데? 여기 있다. 이거 열어줘?
어, 열어줘.
버스를 타서 이제 모든 선생님들이 우리 따라올 거야.
아이, 다 이놈아.
아, 살려줘. 얘 탔다. 혜성아, 나 먼저 갈게. 이게 뭐야? 이렇게 출발하는 거 맞아? 원래 버스가 이렇게 가나요?
누나 이제 끝 아니야.
여러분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버스가 원래 이렇게 가나요? 아, 도대체 언제 돼?
해가라이 늦어, 누나.
루저? 혜성이 루저. 나 도착.
이게.
이지 까까 브로맨. 이지 까까 브로맨.
누나! 진짜 겁나 느리는데?
그치.
와, 선생님을 피해 도착했어. 깨깨기는 이제 그만. 이거 뭐야, 시소. 시소. 이거 파랑색. 이거 그건데.
나 몇 번 지났어?
12분. 오, 따다다다. 이거 그거잖아. Do you wanna be no snowman?
누나 어디 한번 쌤 찾으러 가볼까?
좋아. 이거 스피드인가? 아, 점프? 오! 자, 오늘은 여러분 이런 게임을 해봤는데 재밌었죠? 이번엔 쌤을 찾으러 가볼게요. 센세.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데, 혜성아 이쪽으로 와봐.
누나 못 가.
왜?
그 댄스 있잖아. 댄스 못 하, 와, 이거 못 가, 이쪽.
나 한번 가볼까? 어? 너 어딘데?
몇 바퀴 탈출!
혜성아, 너 어디야? 내가 쌤한테 가볼까?
어, 누나, 이거를 이동했는데?
어, 여기 있다.
누나!
어? 야, 쌤 없는데?
쌤 죽었다니까. 아, 너 설마 누나 이거 아니야? 우리도 이제 우리도 조퇴하자.
퇴근이다. 칼퇴.
저런 데가 있으니까 우리 이제 탈퇴.
그럼 안녕. 뿅 해봐.